알지? 우리 동네에는 오래된 집이 하나 있는데 집 주변에는 항상 어둡고 음산한 느낌이 물씬 나. 그래서 흥미롭게 생각하고 나는 친구들이랑 함께 그 집에 대해 확인해봤. 그런데 들어가자마자 이상한 기운이 느껴져. 집 안은 그저 요란하고 낡아서 어둡고 불쾌한 느낌이라서 감당하기가 힘들었어. 우리가 이 집을 걸었을 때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어. 먼저 불빛이 갑자기 꺼지고 새벽에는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 그리고 앞으로는 아무도 없는데도 계단에서 발소리가 들린다던가 문이 자꾸 열리고 닫히고 하는 것을 목격했다는 거야. 심지어는 무언가의 그림자도 보이기 시작했어. 저주받은 집에서 일어나는 이런 일들에 난 점점 무섭고 불안감은 커져가. 자, 이제부터야 진짜 무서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고 할게. 우리는 어느 날 밤 갑자기 괴물 같은 말소리가 나오며 집 전체가 무너지기 시작하더라고. 목소리는 갈고리 같은 손목으로 우리를 붙잡으려고 하며 나를 놓아줘 라고 악착같이 울부짖었어. 말 그대로 무너진 집에서 벗어나기 위해 우리는 목숨을 걸고 뛰쳐나왔어. 이렇게 오싹하고 무서운 이야기가 진짜일 줄은 몰랐어. 우리가 저주에 감싸여진 고대 집에서 겪은 이 모든 것들은 정말로 사실이었고 지금도 그 집은 고인 묘지로 남아있어. 그래서 우리는 더는 그 집에 가지 않고 무거운 저주에 빠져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 여전히 그 집에서 벌어지고 있는 무서운 사건들은 정말 오싹하고 무시무시하니까. 어제 우리는 그 집을 다시 찾아갔어. 정말로 호기심이 들어서야 말이야. 그런데 무언가 이상한 게 있었어. 집 문은 닫혀 있었는데 자물쇠가 없었어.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보니 어제 철컥 한번 하는 소리를 들었던 것 같아. 하지만 우리는 걱정하지 않았어. 우리는 그냥 들어가. 그리고 요란하게 웃음소리가 퍼지더니 집 안에서 문이 갑자기 닫혔어. 우리는 이상했지만 계속 집 안으로 들어가. 툭하면 아무래도 그림자 같은 걸 볼 수 있었어. 그리고 무섭게도 내가 손을 내밀자 손이 꿈틀대더라고. 그곳은 분명히 온전히 저주.